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롱샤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재 500g을 영상과 같이 솔로 깨끗이 씻어 수염과 발을 잘라주고 가운데 꼬리를 비틀어 당겨 내장을 제거해준다. 부재료로 마늘 20g을 칼로 두드려 준비하고 생강은 영상과 같이 편으로 썰어 준비한다. 쪽파 20g 정도를 흰 부분만 토막내 썰어 준비한다. 솥에 기름을 붓고 기름 온도가 180도 되면 수분을 제거한 가재를 넣고 1분간 튀겨 가재 색이 영상과 같이 변하면 건져준다. 솥에 고추기름 200g과 산초 15에서 30g, 건고추 50g을 넣고 향이 나게 볶아준다. 고추가 갈색으로 변하고 매운맛이 배어나올 때 파, 생강, 마늘을 넣고 향이 나게 볶아준다. 향이 나면 가재를 넣고 소금 40g을 넣고 고루 볶아준다. 고루 볶아주고 치킨파우더 10g, 후추가루 5g, 미원 10g, 마라롱샤 향신료 20g을 넣고 고루 볶아준다. 고루 볶아주고 생수 0.5에서 1kg을 넣고 끓으면 위에 거품을 건져낸다. 6분간 끓여주고 큰 불에서 졸여준다. 마지막에 다진 마늘 20g과 고추기름 20g, 매운 고추기름 20g을 넣고 고루 볶아주고 그릇에 담아낸다. 위에 잘게 썬 쪽파나 고수를 얹어주면 마라롱샤가 완성된다.
啊，这是我们今天的小龙虾。我准备把这个小龙虾放到这个盘子里面码好，然后再一顿吃，肯定很爽。
那我们辣椒可以丢，但是汤是不可以丢的。哦，呼呼呼呼！哎呀，那我从哪一个开始下手呢？有点不好意思。我跟你说，吃小龙虾呢，就一定要在夏天吃，你知道吧？然后你约上一堆好朋友，你们两个再点个冰啤酒，哇，聊聊天，简直是人间美味。哎呀，
吃小龙虾是不能喝啤酒的，伤身体的。
为什么？哎呦，好好吃，好好吃啊！我的天啊，哥哥你怎么做出来的？我也想做。
有点咸。
我觉得味道刚刚好，真的裹起来好巴适哦，好吃的很，可惜我做不来，
那个虾头也是不能吃的，
真的是。
真的。
但是味道好好呀，我想裹一裹啊。豪哥，你做的这个味道呢，还是可以再辣那么一丢丢的，我还是可以接受的。我可能吃辣了，。